마차 얼마지? 아, 말먹이 체험. 타는 건 안 되고 말먹이 체험. 천 원 딱 있음. 밥 줄 수 있.
말한테 천 원 줘야지.
어떻게 주나요? 그게 너 너 반 주고 쟤 반 줄게. 너 반 먹어야 돼. 어, 어, 어! 미안, 미안. 반, 반 주고 반 줄랬는데 미안, 없어. 쏙 하고 빼먹네. 아, 이 녀석 너무 잘 먹는데? 음.
또래이나 이걸론 성이 안 찬다. 더 내놔 임마.
아니 근데 쏙 하고 빼가는 게 너무 웃겨. 내, 내 천 원 <laughs> 쏙 하고 그냥 가져갔어. <laughs> 진짜 개 너무하네 진짜. 아니지, 말 너무하네. 어. 야, 돈 내라.
왜 하얀 말만 주고 검은 말은 안 줘요 설마.
내가 내가 돈이 돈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천 원밖에 없어가지고.